这不能跑哈，现在慢慢慢慢爬。
귀여워.
귀여워. 쓰다듬어 줘봐. 리아야, 쓰담쓰담.
파.
강아지 밥 줘?
응. 응. 너. 허, 허, 어. 앉아. 앉아.
앉아서 밥 먹어?
응. 응.
까꿍. 어?
하늘을.
아. 리아가 밥 차려준 거야?
보이다.
강아지들아, 밥 맛있게 먹어.
응. 히히히.
리아가 밥 차려준 거야?
보이다.
강아지들아, 밥 맛있게 먹어.
응.
히히.
<laughs> 해줘? 강아지가 싫대? 냠냠냠냠. 아이, 맛있어요. 맛있어요. 우유도 냠냠냠냠.
둘, 둘,
해줘? 강아지가 싫대? 냠냠냠냠. 아이, 맛있어요. 맛있어요. 우유도 냠냠냠냠.
둘, 둘.
어디가? 어디가? 강아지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<laughs> 어, 거북이도 있어. 어. 강아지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<laughs> 어, 거북이도 있어. 어. 응? 쓰담쓰담.
이거 띠, 띠.
음. 응? 쓰담쓰담.
이거 띠, 띠.
음.
잘, 둘, 허이, 잘, 잘, 둘, 허이, 잘.